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신라젠입니다. 현재 신라젠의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횡보가 장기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간의 횡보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의 이러한 걱정을 기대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신라젠의 주가가 왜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뉴스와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고 앞으로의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차트를 소-, 통해서 왜 앞으로 신라젠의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신라젠이 앞으로 우상향할 거다 라고 알려주는 신호가 몇 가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차트를 보시면 바로 이날 칠월 이십일일 날 이평선의 오일선이 이평선의 이십일선을 돌파했습니다. 이 돌파가 그냥 단순한 돌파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돌파는 매우 의미 있는 돌파입니다. 왜냐? 이것은 바로 골든 크로스이기 때문입니다. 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던 것은 현재 횡보하는 추세에서 단기적이지만 상승하는 추세로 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박스권 내에서 횡보입니다. 최근 횡보하는 모습에서 위에 보이시는 이천구백 원의 지지선과 삼천사백오십 원, 즉 이 박스권 내에서 단 한 번도 주가가 뚫린 적이 없고 뚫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매우 안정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위와 같이 횡보하는 기간 내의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횡보하는 기간 최근에 나왔던 상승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하는 기간에 거래량이 줄었다는 것은 현재 최근에 나온 상승으로 인한 매물을 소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렇게 매물이 소화되면 더욱더 기반이 단단하게 다져짐으로 주가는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조정이 길어진다는 것은 더욱더 단단하게 다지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에 의한 변동성이 크다. 이 변동성은 위와 같이 상승할 게 위와 같이 더 빠르고 더 가파르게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눈여겨야 볼 것은 최근 상승에 나온 거래량입니다. 이 상승했을 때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면 이것은 가짜 상승일 확률이 큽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거래량, 적어도 스무 배가 넘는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은 가짜 상승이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상승이면서 건강한 상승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에서도 저희가 주목해야 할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일봉과 마찬가지로 횡보하는 기간 내에 거래량이 굉장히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현재 주봉 차트에서도 상승을 통한 매물을 소화시키고 기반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알려주는 신호이고, 두 번째로는 이 박스권의 뒤바뀜입니다. 최근에 나온 상승으로 인하여 위에 보이시다시피 이천팔백삼십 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했습니다. 이 돌파한 이후 주가는 계속해서 이천팔백삼십 원이라는 지지선을 뚫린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상승으로 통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고 박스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다는 것은 앞으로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알려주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다음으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급을 살펴보면 금일 같은 경우 외국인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약 최근 한 달간 이천구백 주라는 물량을 매수하였는데 육십일 주는 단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최근에 외국인이 매도할 때는 개인과 기관이 그 물량을 받아주고, 개인이 매도할 때는 외국인과 기관이 그 물량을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현재의 신라젠의 수급 또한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즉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느 부분에서 매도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매도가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일 차, 즉 단기적인 매도가는 주봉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의 장기적이 아닌 단기적인 매도가는 바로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위에 보시는 삼천삼백오십 원이 저항선입니다. 이 저항선 부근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여섯 번, 일곱 번 위와 같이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주가가 하락하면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시기 위해선 매도가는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그럼 이렇게 현재 신라젠의 주식을 들고 있는 주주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이 매도를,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될까 궁금해하시면서 아직은 너무 이른가 고민하시면서 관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오십 원입니다. 왜 위와 같은 매수가가 나왔냐? 바로 최근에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을 때 여기 삼천 원 부근이 지지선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신라젠의 과거 차트를 보게 되면 상승하는 데 있어서 지지선을 살짝 뚫었다가 올렸다가 뚫었다 올렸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살짝 뚫리는 부분이 이천구백 원으로 또 다른 지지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수가를 이천구백 원부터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럼 이제 너가 가장 궁극적으로 생각하는 목표가가 얼마냐? 이 목표가는 사천칠백 원입니다. 이 사천칠백 원인 이유는 최근에 나왔던 상승의 고점이고 과거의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사천칠백 원 부근에서 저항을 연속으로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사천칠백 원을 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횡보하다가 상승할 것입니다. 왜냐? 이 사-, 매물대 차트를 보게 되면 위에 보이시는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사천백 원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물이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수익 실현을 위한 매물과 최근 하락, 이때 물리신 분들이 매도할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하락하다 횡보한 다음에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바로 이렇게 급등하는 것이 아닌 위와 같이 계단식으로 이 부분에서 저항을 한번 맞고 횡보하고 상승하고 저항 맞고 주가는 위와 같이 계단식 상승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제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제가 분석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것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냐? 그것은 바로 저도 여러분과 같은 개인 투자자이고 저희들이 세력한테 지지 않고 저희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첫 번째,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 이 초밖에 걸리지 않으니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독 버튼을 누르고 나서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로 단 두 글자 똑같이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타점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신라젠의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타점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 먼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버튼을 누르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타점 신청 완료입니다. 그럼 제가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신라젠에 타점이 나왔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신라젠이 어떤 기업이고 신라젠과 관련된 뉴스가 무엇이 있는지 이것을 설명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신라젠은 간단히 말해서 암 치료제를 만드는 제약회사입니다. 이 신라젠에 크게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펙사벡이라는 기술입니다. 이 펙사벡의 기술이 뭐냐? 저희가 암 치료를 하다 보면 항암 치료로 인해서 정상 세포도 같이 죽어듭니다. 하지만 이 펙사벡은 암세포와 정상세포가 같이 있다면 오로지 암세포만 공격해요. 환자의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암세포만 공격하다 보니 정상세포는 멀쩡히 살아있기 때문에 암 치료에 있어서 매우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최근에 우성제약을 신라젠이 흡수하였습니다. 이 흡수합병을 통해서 우성제약은 신라젠의 제약기술팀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그만큼 지금 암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는 신라젠에 있어서 인력이 증가되고, 이 인력 증가는 당연히 앞으로 개발하고 있는 약의 효능을 더 증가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최근에 항암제 개발을 하는 다양한 기업이 신라젠의 비에이엘 공팔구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관심을 가졌다는 것은 신라젠의 기술과 재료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관심을 통해서 비원 메디슨의 티슬렐리주맙과 협업을 하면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고 다양한, 즉 아까 우성제약과도 합병을 하고 위와 같이 굉장한 상승을 위한 호재, 즉 재료가 많기 때문에 신라젠의 주가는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